아세아 SS기 500리터 G3 구매문에 0105720XXXX 판매물품 아세아 SS기 500리터 G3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남구미 판매자 미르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약차전용이며, 전체적으로 작동상태 좋습니다. 도색하지 않은 기계이며, 바로 사용 가능하며, 면세유 가능합니다. 판매 가격 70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720-4966 아세아 s s k 500 리터 G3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ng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